별로 안 낼 거야. 진짜 계속 박는 거밖에 방법이 없음. 나머지 세 명의 힐러 숙련도가 늘겠지.
나이씨, 발 뛰었다.
맞아.
어, 에,
왜, 뭐, 미스났어?
나무를 못 갈았어.
이거야만 진짜 개같이 깔리네.
찌릿한 맛을 보여준다. 너무 따갑잖아.
뭐 먹지? 님들 점심 메뉴 추천 좀.
제육볶음.
너무 많이 먹었어, 그거.
나는 라면 먹었는데.
라면을 끓여 먹을까?
참깨라면 강추요.
강화 물약 더럽게 안 빨리네.
에이, 집에 쌀국수 남은 거 있는데 그걸로 뭐 좀 해 먹어볼까?
등장이시다. 어떤 놈이냐?
집에 웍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둘 데가 없네.
어떤 놈이냐? 후루릉 찌릿한 맛을 보여준다. 어떤 놈이냐? 너무 따갑잖아.
아, 뭐야, 얘는 됐구나.
약간 거리 벌리고 마시면 그렇게 되고 거리 안 벌리고 마시면은 바로 과중천이 과충전이 바로.
아, 이게 <clears throat> 저거 뭐야. 악사가 Q가 회피 판정이 훨씬 좋은데 자꾸 1호 피하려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이게 후딜에 스턴을 맞.
아야.
어트랙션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.
이번에 가죠.
음.
어 씨발 진짜 병신 같은 게임 진짜.
그냥 안 했지?
이게 말이 되냐 진짜 인간적으로?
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
씨발 이 피가 어떻게 저 풀피가 한 방에 죽냐고. 씨발 족같네. 거기서 나무 깔면 돼.
응.
아, 4개일 수도니까 슬슬 돌아올 준비할래?
응.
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.
네 개야.
바로 네 개네.
아, 됐다.
이제 어려움 일단 1페이지는
그리고 이제 저항기가 없지. 어머나?
맞기.
두 개 아니면 세 개인데. 두 개네.
또 맞기. 발잉 점프.
세 개.
뭐야? 아, 미친 렉 뭐야? 아.
이 화전민 요거 흑봉 패턴 때 렉은 도대체 왜 걸리는 거야?
몰라? 이제 슬슬 광해니까 조심하셈. 나무 못 갈 수도 있으니까 너무 깔려고 집착하지 마.
어, 못 가라.
내가 다 잡아줄게.
아이고, 아이고. 그러면 여기서
피오. 여기 있구나.
와,
안전하게 그냥 이렇게 쭉 다 하자.
한 개.
끝나고 물어봐야 돼.
나무 깔 땐
나무 깔게.
공병도 세 개임. 넘어갈 준비해야 돼.
갈 수 있지?
응. 이게 원래 정상적으로 나무를 깔면 무조건 저거라 그래야 될 것 같아.
최대한 뒤로 쭉 가.
어, 됐다. 어. 아, backstep이 없었어. 어머나? 어.
몇 개고? 세 개다, 세 개다, 세 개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안 갈 거야, 안 갈 거야. 막기, 점프,
보자. 세 개.
네. 생존만 해.
두 개 아니면 되겠는데. 왠지 네 개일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.
보는 중.
네 개네.
되게.
오케이. 그냥 깬다. 요즘 거의 깼다.
두 개만 하면 되겠다. 그럼 뭐.
광 타이밍이니까 조심하고. 광
아직
씨발, 막기가.
타이밍이에요?
사용할 수 없습니다.
하나, 아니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씨발, 말이 안 나오네.
하나 안 나와요. <laughs>
아이고, 치.
말이 안 나오네, 씨발.
아, 잠깐만. 나 떴다.
왜 님이 끌고 해요?
어쩔 수도 있죠.
오, 씨발, 아파.
은인한테 먼저 갔어, 일단. 됐다. 잡았다.
해치웠다.
오.
해치웠나?
그리고.